10K를 한번 목표를 잡고 좀 뛰어보자.
음. 그것도 좋죠.
그래서 제가 지금 10K 목표가 생겼어요.
아, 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원래 또 40대 희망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40대 희망. 우리 3040들 모여라. 10K만 막 30분 초반대 뛰려고 하시는 정말 엄청난 선수들이 있어요.
아,
그냥 이거예요. 이거예요, 진짜. 풀마라톤 그래도 빠르면 이거거든요.
맞아요.
10K 이거예요.
그죠.
박시은 작은 테레비.
진태현 테레비!
저희가 좀 바빠서 좀 쉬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laughs> 불편한.
요즘 가을이어가지고 제가 요즘 뭐 행사가 많아가지고 여기저기 인사할 때도 많고 요즘 양복을 입고 다니는데 나름 양복 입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쁘긴 하네요.
네.
가끔씩 입읍시다, 우리.
네네네네.
네.
자, 오늘 뭘 할 거냐?
음?
2025년 하반기 마라톤 대회.
네.
니네 어디 나갈 거니?
아니, 근데 우리 뛰지 않았어요?
할게요. 이미 뛰었습니다.
이미 하반기 시작하지 않았나요?
박수.
<laughs>
이미 저희가 그 런서울 런이라고 9월 달에 신생대회 나갔었죠.
아, 네. 아니, 우리 이제 몇 번이나 남은 거예요?
시은 씨 2번 남았고 전 3번 남았는데 저도 잘하면 2번 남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아, 그래요?
일단 얘기를 좀 나눠보자고요.
네.
우리가 이제 그 JTBC 마라톤, 네, 마라톤 나가는데 이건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옛날 때부터 좀 관계가 좋아서 그래서 저희가 초대받아서 대회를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음, 음.
다른 대회들은 다 신청해서 나갑니다.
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다른 대회들은 다 신청해서 나가는데 그렇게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풀마라톤을 나가는데 올해 그렇게 달리는 것보다 몸도 좀 회복을 더 해야 되고 그리고 조금 다른 길로 10K를 한번 목표를 잡고 좀 뛰어보자.
네, 네. 음, 그것도 좋죠.
그래서 제가 지금 10K 목표가 생겼어요.
네.
10K 목표가 일단 42분이잖아요. 제가 42분 under PB를 한다.
네네네.
박수.
근데 42분도 몸이 제일 좋았을 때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체력이 다 올라오질 않은 상태여가지고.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주고 싶은 게 제가 좀 특이 케이스예요.
뭐요?
많은 분들이 10K 시작해서 하프 갔다 풀로 가십니다. 이런 분들이 체계적이고 성적들이 좋아요.
네네네, 그쵸. 음,
왜냐면 10을 잘 뛰면 하프를 잘 뛰어요.
음. 아,
하프를 잘 뛰면 풀을 잘 뜁니다. 근데 저는 이상하게로래.
네네네.
이상할 치만크로.
음,
단어가 좀 이상한데.
이상하네요.
네, 저는 반대로 뛰었어요.
네,
그동안. 제가 제일 처음 뛴 게 풀코스고 그 다음에 하프를 뛰고 그 다음에 제가 10K 뛰었어요.
그쵸. 네.
정신 나갔어요.
거꾸로?
거꾸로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건 바로 잡을 필요가 있다.
음,
그래서 10K를 좀 잘 뛰어서 여러분들 그거 있습니다. 10K를 잘 뛰어야 풀코스 기록이 줄어듭니다. 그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한번 노력을 해서 JTBC 10K.
네네.
그리고 박시은 씨는 같은 종목에 출전하는군요.
네네. 저는 10K.
네, 같은 종목에 출전하는 선수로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네네네네. 네.
시은 씨의 최고 기록이 49분입니다, 여러분. 49분 몇 초인데 시은 씨가 아마 조금 더 노력을 해가지고 올해는 힘들 수도 있어요. 올해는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시은 씨도 약간 뭐 최종 목표가 사실 시은 씨도 한 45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제가 봤을 때는.
아, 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원래 또 이 40대 희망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내년에 그럼 한번 목표로 열심히 훈련을 해보던지.
40대 희망. 네. 네네. 우리가 또 3040의 희망.
네.
네. 우리 3040들 모여라. 끝나고 2주 뒤에, 그러니까 일주일 뒤가 아니라 2주 뒤에 YTN 아니면 인천.
2주 뒤에. 네네네.
지금 이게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싶은 게 지금 확정이 아니에요. 둘 다 10K입니다. 악수. 네, 둘 다 10K.
10K.
둘 다 10K입니다. 둘 다 10K인데 이게 지금 어떤 대회를 가야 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 대회도 나갈 거고, 제가 사실은 맨 마지막 주에, 11월 맨 마지막 주에 저는 스포츠 서울 신청이 돼 있습니다. 전 또 그것도. 근데 그게 지금 제가 나갈지 말지 좀 고민 중이에요.
네네네네.
근데 또 하나 걱정인 게 있습니다, 여러분.
뭐요?
이 11월 달에 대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네네.
뭔지 알아요? 신생 대회들이 많아졌어요. 그럼 뭐냐? 야, 못 믿겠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생 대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실 달리는 분들한테는 좋아요.
아.
왜냐하면 대회가 많아지는 거니까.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 졸속으로 만드는 대회가 많아요.
아, 급하게.
급하게.
네.
물론 그분들이 굉장히 그 시간과 막 열정을 넣어서 엄청나게 준비를 많이 하시는 저도 잘 알거든요. 제 주변에도 많이 계셔서. 특히 10K 위주의 대회나 하프 위주의 대회는 안 나누는 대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아직 맞아요.
그러면 좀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못하다가.
그게 정답인 거예요.
네. 빨리 달리시는 분들.
왜 그러냐면 일단 그룹을 안 나누는 대회는 조금 제가 이러는 게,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는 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천천히 달리는 분들이 앞에 계시면 뒤에서 막 빨리 오는 분들한테 부딪힐 수 있어요.
그쵸.
밀려가지고.
밀려가지고.
그리고 또 빨리 뛰시는 분들이 뒤에 있으면 다 해치고 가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왜 풀마라톤하고 10K 대회 같이 있는 대회는 왜 10K 빨리 다니시는 분들이 그 풀코스 마라톤에 맨 뒷그룹하고 같이 달려야 되거든요.
네네.
그걸 추월을 해야 돼요.
네네네. 네네네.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사실.
맞아.
사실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이게 공도에서 여러분들 진짜 위험해요. 물론 시간과 돈을 아끼기 위해서 그런 거 정말 잘합니다. 그리고 그런 뭐 서울시에서 교통이라든지 뭐 각 지방자치제에서 교통 이런 거 통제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잘 알아요. 이해는 돼요.
네네네.
하지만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이왕하는 거 그런 그룹도 잘 나눠주시고 아예 코스를 10K하고 풀코스를 따로 돌아.
네네네.
골인 지점은 같더라도.
네네.
그러면 너무 멋있잖아요.
네네.
대회가 아름답고.
맞아요, 맞아요.
10K만 막 30분 초반대 뛰려고 하시는 정말 엄청난 선수들이 있어요.
맞아요.
그런 분들은 말도 안 돼요. 진짜 빨라요.
네. 진짜 앞에서 숑 가시더라고요.
네, 네, 그냥 이거예요. 와. 이거예요, 진짜. 풀마라톤 그래도 빠르면 이거거든요.
맞아요.
10K 와. 이거예요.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와.
붕.
이런 선수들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좀 그렇게 주최 측에서 해주면 감사하겠다.
그렇다.
조금은.
그렇다. 저는 이 11월 이후에 대회들은 옷이 진짜 고민이 되더라고요. 긴 타이즈를 한번 입으면 다시 이 반바지 쇼츠로 못 돌아옵니다. <laughs> 왜냐면 딱 한번 따뜻하고 나면 다시 못 돌아오거든요.
맞아요. 절대 못 돌아와.
그래서 제가 계속 지금 쇼츠 반바지를 사서 하고 있는데,
절대 못 돌아와. 그거랑 똑같은 거지. 내복 한 번 입으면 절대 안 벗는 거.
맞아요.
맞아요.
얇은 내복 입기 시작하면 절대 못 벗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대회 때 쇼츠를 입어야 되나 싶어서 지금 계속 훈련하면서 계속 추워도 쇼츠를 <laughs> 입고 훈련을 하고 있는데, 마지막 이 YTN이나 인천 경기 때는 타이즈를 입어야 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상의는
상의는 그래도 얇은 긴팔 입어도 좋고.
얇은 긴팔, 얇은 긴팔 아니면 반팔을 입고 바람막이?
아니 근데 다 우리 싱글렛 입고 뛰잖아요.
근데 진짜 풀 마라토너들은 대단한 게 그 날씨에도 꼭 싱글렛을 입으시더라고요.
네.
안 추워요?
추워요.
조금 뛰면 더워요? 그래도 춥죠?
좀 더워요. 추워요.
그래도 팔은 춥잖아요.
근데 제가 아직 그 손기정 마라톤 말고는 추위를 느껴본 적이 없어서 다 더웠어요. JTBC. 다 더웠어요.
손기정 때는 추웠죠.
추웠어요. 네. 그때 우리 둘 다 비염 걸렸잖아요.
그래서
죽는 줄 알았잖아요. 그래서.
싱글렛에 장갑들을 또 끼시더라고요. 손이 시려우니까.
팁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calf sleeve하고 arm sleeve 있습니다.
네.
Calf sleeve, arm sleeve.
Arm sleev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쓰는 거, 끼는 거.
네네네. 그리고 또 calf sleeve가 있고 아니면 그 기장이 그 knee socks라고 있어요.
네.
그 무릎까지 오는 삭스. 아니면 양말에 신고 calf sleeve 이런 게 있어요. 뭐 knee sleeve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 이렇게 해주시면 좀 보온에 도움이 되기는 해요.
확실히 이제 바람막이를 입는 건 조금 저도 고민이 되긴 해요. 왜냐면 달리다 보면 덥거든요. 그래서 꼭 지퍼를 저는 내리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시은 씨가 아주 잘 얘기해 줬어요.
네.
제가 그 제주도에서 2월 달에 열리는 제주 레이스가 있습니다.
눈 올 때. 네.
와, 제가 그 저하고 친한 동생이랑 같이 대회를 나갔는데 갑자기 그 동생은 이제 빨리 달리는 서브 3 주자인데, 형 추운데 그냥 바람막이 입고 달려요 이랬어요.
<laughs> 네. 네.
저한테 누군지 알겠죠?
네.
네, 그 어수아라고 있어요.
네.
어포터.
네.
형 그냥 추운데 우리 그냥 바람막이 입고 달려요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추운데 진짜 바람막이 입고 달려야 되겠다 했어요.
네.
시작부터 끝까지 심박이 180이었습니다.
더 뒤지는 줄 알았어요. 더 뒤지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니 그걸 안 벗었어요, 근데?
안 벗었어요. 끝까지.
아니, 더우면 좀 내려서 벗지?
왜냐면 4분 20초 페이스로 달리다가 이거 벗을 수가 없어요. 막 너무 빨리 뛰고 있어가지고.
아, 그럴 수 있겠군요.
왜 서서 벗으면 또 막 20초, 30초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그날 화장실 가가지고 3분 까먹었잖아요.
네.
중간에. 중간에 화장실 가서 가지고 또 화장실 가서.
그러니까 빨리 달리시는 분들은 바람막이를 절대 입지 마시고 조금 저처럼 그렇게 빨리 달리진 않는다. 이러시면 달리다가 더우면 지퍼 내리고 허리에 묶으시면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면 기다릴 때 몸이 진짜 춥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달려서 이제 체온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좀 춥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입는 건데 사실은 한 1km 달리면요. 금방 열이 올라오긴 해요.
맞아요. 어쩌다 보니까 겨울 러닝의 팁까지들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리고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네.
시은 씨가 잘 얘기해 줬는데 또 하나 알려드리는 게, 왜 쿠팡이라든지 이런 네이버라든지 이런 쇼핑에 가면 진짜 그 장갑 있어요. 요술 장갑 이런 거, 싼 거.
요술장갑, 요술장갑.
요술 장갑, 요술 장갑.
겨울에 필요합니다.
네. 그런 장갑들 팔아요.
네.
이 달릴 때 싼 거.
싼 거. 그냥 일회용으로 써도 될 것 같은 거.
비싼 거 사지 마십시오. 네네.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끼고 달려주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아.
그리고 대신 또 우리가 뛰다가 막 함부로 막 버리면 안 되니까 뭐 뛰다가 뭐 여기 바지 사이에 여기다 꽂고 또 뛰면 되니까. 왜냐면 여러분들 또 너무 추우면 저체온증 오거든요.
네네네.
여러분들 저 달리다가 저체온증 온 사람 되게 많이 봤어요.
맞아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겨울 러닝에도 우리가 건강하게 뛰려면 워밍업 진짜 잘해주시고, 워밍업 잘해주시고, 그리고 경기 시작 전까지 보온에 특별히 신경 써주시고, 뭐 그리고 따뜻한 차 많이 마시세요.
네네네. 네네. 네.
우리가 또 시작하기 전에 큰 볼일, 작은 볼일은 다 또 하고 가셔야 또 우리가 딱, 그렇죠, 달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럼요. 편안하게 <laughs> 달릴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또 우리가 그런 거 신경 써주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뛰다 보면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네.
뛰다 보면 덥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감기 안 걸리고, 그리고 끝나고 여러분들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끝나고 바로 마스크 쓰세요. 바로.
아.
바로 어디 뭐 짐이든 아니면 뭐 바지에 넣어놔, 뭐 어디다가 넣어서 끝나고 바로 쓰세요. 왜냐면 비염 있으신 분들 진짜 직방입니다.
네. 낙엽도 날리고 그래서 알러지가 오기 정말 너무 쉽거든요.
맞아요. <clears throat> 너무너무 쉬워요.
네.
그냥 바로 따뜻한 뭐 이렇게 차 같은 거 이렇게 마시든가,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시은 씨하고 저하고 진짜 석 달을 까먹었습니다. 제가 수술하는 바람에 우리 아내도 훈련을 못해서 너무 미안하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같이 또 싱글 해야죠.
괜찮아요. 네. 네.
태연이가 또 얘기했으면, 또 진태현 얘기 꺼냈으면 또 이루는 남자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싱글 해야죠.
<laughs> 믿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뭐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서브3 주자들, 그리고 또 우리 서브4 주자들, 서브5 주자들 전부 똑같은 마스터즈 주자들입니다.
네.
열심히 훈련하셔서 겨울, 맞아요.
마음은 다 똑같거든요. 네.
가을에 정말 좋은 결실들 이루시고, 그리고 즐거운 러닝 하시고,
네. 네. 아프지 마시고 다치지 마시고.
훈련 열심히 하시고 건강한 몸과 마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박신 작은 테레비.
진태현 테레비.